네, 아, 네. 먼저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배가수 미스터 팡이고요.
네, 저는 요번에 아빠 따라서 같이 왔는데 저도 같이 이번에 활동 시작했거든요. 신인이죠. 네, 방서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미스트롯 출신 일대
오,
네.
예.
아니, 잠깐만.
예.
아니, 지금 부녀지간이었어요?
네, 부녀지간이었어요.
네. <laughs>
아, 예. 혹시 뭐 이상한 생각?
네. 아니.
아, <laughs> 네네네.
그런 건 아닌데 너무 아름다우셔서 죄송하지만 선배님 너무 죄송합니다.
그랬어요. 네, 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니, 어떻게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 무슨 일로 오셨죠?
아, 오늘 수상하러 왔습니다.
네.
수상이고 또 이 친구도 이번에 저 K-팝으로 원래 전공을 했던 친구인데 이번에 트로트로 전향하면서 이번에 또 신인상을 또 받게 됐어요.
와! 아니, 이렇게 남들은 진짜 열심히 해도 상을 받을까 말까 한데 이렇게 또 전향을 하자마자 이렇게 하자마자 또 상을 받는다는 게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어떻게 오늘 수상 소감 얘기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얘기는 못했는데 많이 긴장해가지고 미리 준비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 미리 준비한 수상 소감 짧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너무 좋은 상을 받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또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또 연예인 선배로서 수상 소감을 너무 아름답고 예쁘게 해줬지만 사실 이렇게 하면 좀 임팩트가 조금 부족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또 선배로서 수상 소감을 요렇게 해야 된다.
네, 선배로서 수상 소감.
약간 선배님으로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자, 축하드립니다. 수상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에게 또 이 한류 인플루언서 이 대상 어워즈에서 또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좋은 또 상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그냥 예.
아, 네.
후배님, 네, 선배님, 네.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두 분의 수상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앞으로도 두 분의 활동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